하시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언제 비가 내렸냐는 듯이 오늘은 푹푹 삶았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동안 미뤄두셨던 빨래도 하시고, 예. 여름에 이 꿉꿉할 때 빨래에서 쉰내 냄새 나면 아내분들이 또 괜히 남편분들한테 요거도 먹습니다. 그것도 못하냐고 이렇게. 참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할 때 보면 이 사계절을 만드시고 또 한 군데는 비가 많이 와서 피해를 입는 반면에 오늘 로마가 41.8도랍니다. 폭염으로 유럽은 지금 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를 우리는 잘 가꾸고 보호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문화 명령 가운데 이 땅을 다스리라 하셨을 때에는 그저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아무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땅도 하늘도 바다도 그 이외의 모든 피조물들이 아프다는 생각을 우리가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못 해왔습니다, 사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들어서서 기후에 관련된 또 재해에 관련된 이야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쉬운 예를 들어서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말자 했다가 말았다가 등등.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것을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찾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 못했을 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뜬금없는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요. 항상 경고를 먼저 하셨습니다. 아모스 3장부터 6장까지에 대해서 우리가 주님 주실 그 심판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7장부터 8장, 9장에 5가지의 환상이 나옵니다. 5가지의 환상. 그래서 오늘 읽었는 말씀 가운데 이제 세 번째 환상까지 나오고요. 8장에 가면 네 번째 환상이 나오고 9장에 다섯 번째 환상이 나옵니다. 이 5가지의 환상을 우리가 보면 틀은 비슷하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라는 것이고요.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라는 틀 속에서 네 가지 환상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환상을 보면은 좀 다른 것은 내가 보니라고 합니다. 내가 보니, 내가 보니. 그러나 비슷한 형식이고요. 그 가운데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심판에 대한 환상이었는데 이제 이 아모스 선지자가 중보기도를 합니다. 주님, 그 중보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1절에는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요. 2절, 두 번째 환상에서 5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말합니다. 그리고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야곱의 이름을 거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환상에서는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의 이름을 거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네 번째 환상에는 아모스 선지자의 중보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캐치를 해서 읽으신다면 좀 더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나 이 다섯 환상의 중심 주제는 이스라엘에게 임할 심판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환상은 메뚜기 환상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그러니까요, 왕이 풀을 벤 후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두 번의 시기가 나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메뚜기는 수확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게 늦게 뿌린 씨앗이 다시 날 때, 그리고 먼저 뿌린 곡물들은 꽤 자란 다음, 그 시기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곡물이 많을 시기인데요. 그 시기에 메뚜기 재앙이 임하면 그야말로 그 한 해 농사는 끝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왕에게는 다른 이들보다 먼저 추수할 특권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먼저 뿌렸던 그 곡물들이 어느 정도 자랐을 경우에 먼저 임금이 명령을 해서 곡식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늦게 뿌린 그 곡물은 이제 막 움이 돋기 시작할 그때이죠. 이 풀을 벤다라는 이 표현과 연관지어서 볼 수 있는 구절이 시편 72편 6절인데요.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솔로몬의 시편인데요. 72편은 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풀을 벤 뒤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임금이 즉위를 해서 나라를 정의와 공의로 아주 잘 다스리게 되면 그가 이제 추수한 후에도 밭과 들에는 비가 또 내릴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모든 사람도 이제 자신들에게 필요한 만큼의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의 진술을 뒤집어 생각하면 왕이 바르게 나라를 다스리지 않았을 때에는 왕은 자신의 특권을 이용해서 먼저 뿌리고 자란 곡식을 수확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가 수확하고 남은 땅에는 더 이상 거둘 것이 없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온 나라와 국민에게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고 이 점을 아모스 7장과 연결해서 살펴본다면 메뚜기는 농사에 임하는 재앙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출애굽 때도 애굽에 내린 재앙의 하나이면서도 무엇보다 요엘서에서도 메뚜기 재앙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온 나라를 참담하게 만드는 재앙의 원천이었죠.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지으신다는 것은 이제 온 나라에 재앙이 임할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문제인 것이죠. 메뚜기가 임하는 시기가 늦게 뿌린 작물은 싹을 틔우고 이제 먼저 뿌린 작물은 추수를 해야 할 그때 메뚜기로 인한 재앙은 가장 극심한 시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그 땅의 백성들의 삶은 너무나도 피폐해져 버린 그 후이겠죠. 그러나 집권층에 있는 왕은 이미 벌써 거두었기 때문에 먹을 것이 있는 그러한 상황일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올바른 통치를 했을 그때에 그가 베어낸 후에 적합한 비가 내린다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온 나라에 임하는 이 메뚜기 재앙은 왕의 통치가 부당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청하건대 저들의 죄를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주님의 응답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첫 번째 환상에 대한 마무리입니다. 근데 두 번째 이제 환상을 또 보여주십니다. 주께서 또 보이시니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아모스가 본 환상, 하나님이 지으신 그러한 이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또한 망쳐버리시는 그러한 환상들을 봅니다만, 아모스가 그럴 때마다 주님 앞에 주여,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치소서 중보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가 중보기도를 통해서 멈추어졌던 그러한 예를 구약성경에서 많이 살펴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내릴 그 진노를 두고 아브라함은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모습은 바로 예언자의 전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행한 일로 인해서 죽을 뻔했던 그 아비멜렉을 살린 것도 예언자로서의 아브라함의 기도라고 창세기 20장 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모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금송아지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진멸하리려고 하실 때 모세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주여 기억하옵소서 그러시면서 하나님께 구합니다. 심지어 자기의 이름은 언약책에서, 생명책에서 지워버리더라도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정탐꾼들의 보고로 절망과 두려움에 빠져있던 그 원망 가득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분노를 터뜨릴 때 하나님이 그들을 진멸하려 했습니다만 모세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가 광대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해서 그 백성을 용서하시기를 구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산헤립 침공으로 예루살렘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였을 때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심지어 느부갓네살 침공에 직면했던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마저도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라고 요청합니다. 이 중보의 기도 가운데에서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러한 기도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상황에서 과연 중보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상황 속에서도 요구되는 중보 기도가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예언자의 직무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결과가 기도를 요청한 이들에게 전혀 희망적이지 않다라고 할 때라도 그러한 경우들이 성경 안에서는 허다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 충분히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로 누군가를 위해 중보하는 것을 하나님이 금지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너희는 더 이상 나에게 기도하지 말라. 예레미야서 7장, 11장, 14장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들의 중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셨던 그 재앙들을 돌이키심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6절에서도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처음 두 번의 용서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세 번째 환상이 나옵니다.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다림줄이 뭔지 아시죠? 박 장로님이 제일 잘 아실 것 같은데, 다림줄은 건축물이 수직으로 바르게 섰는가 안 섰는가를 판단하는 끈 끝에 납으로 달아서 그것을 판단하는 도구입니다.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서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이 모습을 아모스가 봅니다. 근데 재밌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다림줄을 갖고 계신 주님을 봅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요. 아모스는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어떤 의도에서 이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아모스는 벌써 이 다림줄 환상을 보면서 건물이 삐뚤어져 있는 상황을 봅니다. 하나님의 어떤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림줄을 들고 계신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다림줄을 봅니다. 그만큼 또 중보기도는 못할지언정 최소한의 본 것으로 백성을 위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모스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아모스야말로 중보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에서 건져내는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 건물로 대칭되는 이 이스라엘은 멸망할 수밖에 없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건물이 기초가 삐뚤어져 있고 잘못 쌓아져 가다가 바르게 쌓아졌다고 해서 그 건물이 오래 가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건물에 대한 해결 방법은 뭘까요? 다 무너뜨려 버리고 새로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모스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환상의 다림줄은 재앙 자체보다는 재앙의 원인을 설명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느냐, 처음부터 잘못된 것을 말씀하시고자 하나님께서 직접 그 다림줄을 들고 서셨던 것입니다.
미약한 야곱은 보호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잘못 쌓인 건물은 결국 오래 갈 수 없다는 점에서 이 다림질 환상을 본 아모스가 더 이상은 중보할 엄두를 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보를 해서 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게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 건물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 쌓인 건물은 무너뜨리고 새로 짓는 것이 유일한 희망이고 미래가 있는 행동임을 아모스는 알았습니다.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이삭의 산당, 이스라엘의 성소들은 이스라엘의 제사제도 또는 제의 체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의 집은 무엇입니까? 여로보암 왕가로 대표되는 이스라엘의 정치적 현실과 체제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종교와 정치가 모두 단번에 붕괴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적으로 변해버린 종교, 그리고 그 종교와 함께 합작한 정치, 이러한 것이 이미 3장에서도 함께 무너질 것임을 예고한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델의 제단들을 벌하여서 그 뿔들을 꺾으실 때에 겨울궁과 여름궁도 치실 것이며 큰 궁들이 무너질 것이다. 아모스 3장 14절 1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다림줄을 손에 쥐고 계신 하나님은 이제 그에 따라서 모든 종교 제도와 시설과 관행과 더불어 권력을 휘두르는 정치적인 세력까지 모두 무너뜨리시려고 하십니다. 종교와 정치가 결탁해서 번성하는 경우에 종교와 불의한 정치가 서로 지탱하는 것은 과거 많이 있어 왔습니다. 특히 중세 시대에도 교황이 왕 위에 군림하면서 교황과 왕들의 싸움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 가운데 피해를 보는 사람은 백성들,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때로는 서로 원수같이 싸우다가도 어떨 때는 힘을 합쳐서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백성의 어려운 삶을 돌보지 않았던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산당, 그리고 이스라엘의 성소 여로보암의 집, 하나님께서 파괴하시고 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리고 나서 10절부터 17절에 아모스와 아마샤의 대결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갑자기 왜 이런 부분이 등장할까? 우리가 알고 있는 아모스와 아마샤의 대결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마샤는 거짓 선지자고요. 아모스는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그 둘의 대결이 어떻게 되는가는 모두 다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10절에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모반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모반. 북왕국은, 이스라엘 북왕국은 어떻게 보면 이 쿠데타로 이루어졌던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권력층에서 민감한 단어가 있습니다. 반란 또는 쿠데타, 그러한 단어들을 싫어했습니다. 자신들이 어떻게 보면 아픈 손가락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이제 아마샤가 하는 것은 아모스의 모든 행동들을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보고하는 가운데 모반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임금의 입장에서 볼 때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행위 그리고 전하는 메시지가 이 국가를 뒤집어 놓으려고 하는 그런 메시지다. 바로 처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아마샤가 아모스에게 유다 땅으로 도망치라고 명령을 하지만은 사실상은 추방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를 유다 땅에 추방하면서 거기에서 예언 활동을 하며 생계를 유지하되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 활동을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왕의 결정일 뿐이고 하나님은 도리어 아모스가 선포한 대로 북왕국의 미래를 단호하게 결정하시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성소로 대표되는 종교가 왕권에 완전히 장악되고 복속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샤가 만약에 진정한 선지자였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어떤 제의적인 종교적 책임감 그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정치적인 이유로 아모스를 대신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 같은 예언자, 진짜 예언자들의 선포를 모반이라고 왕에게 보고하는 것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권력에 완전히 포섭된 그러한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아마샤의 말에 대한 아모스의 대답이 14절 15절에 나옵니다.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처음부터 자기가 선지자가 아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양떼를 따를 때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나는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대로 예언을 하는 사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우리가 많이 익숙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바울이 교회들마다 방문을 하고 편지를 쓰고 하는 가운데에서 사람들로부터 사도에 대한 그런 사도 어떤 자격에 대한 그러한 어떤 반대를 많이 받았을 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만나 주셨고 내가 만난 그 예수님 나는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 바울은 그렇게 자신의 입장을 밝혔던 것처럼 이 아마샤가 아모스가 전하는 이 메시지를 모반이라는 것으로 모략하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니까 아모스의 대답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함으로 여호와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이제 하나님의 심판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성경에 나오는 심판 메시지들 가운데 가장 어떻게 보면은 처참할 정도의 심판 메시지입니다. 아내, 자녀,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땅, 삶의 터전마저도 이제는 뺏길 것이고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마샤에 대한 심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서 권력과 결탁한 제사장을 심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권력과 결탁한 종교를 산산이 부수고 계십니다. 이들을 향한 재앙이 거둬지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는 아모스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거두셨습니다만 이제 더 이상은 그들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산산이 부서져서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이 유일한 회복의 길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처음 두 환상을 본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들어 용서를 구하면서 재앙 그치기를 구했습니다. 또 하나님은 그에 따라서 그 재앙을 거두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다림줄을 쥐고 계셨던 그 하나님, 보았던 세 번째 환상에서는 아모스는 더 이상 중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봤고요. 가슴이 아프지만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기로 작정하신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어긋난 이스라엘의 유일한 살 길은 무너지고 다시 새롭게 짓는 길이었음을 아모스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어지는 아마샤와 아모스의 그 대결은 집이 기울어졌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패망할 수밖에 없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원인을 이제는 정치와 종교가 하나로 타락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도리어 적대어 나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이 정치 권력과 결탁해서는 안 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반드시 사로잡혀 갈 것이며 그들의 심판 메시지처럼 성읍 가운데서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땅은 나누어질 것이고 더러운 땅에서 죽고 마는 그러한 운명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 한국 교회가 부흥의 기간을 거치면서 발전해 왔습니다. 대형 교회가 수없이 많이 생겨나고요. 심지어는 70만에 이르는 교회가 생길 정도로 세계의 모든 이목들이 전 세계의 기독교 인구의 5%도 되지 않는 한국의 이 1000만에 해당되는 기독교인을 바라보면서 통일한국, 선교한국, 기도한국을 외쳤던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어느샌가 교회 안에 들어왔던 이 세상의 유행들이 자리 잡게 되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치와 종교와 권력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신문에서 터져나오는 그러한 뉴스들을 보면서 우리가 해야 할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모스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아모스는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중보하며 하나님, 야곱이 미약하오니 사하시고 그쳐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